우리 지역의 특별한 문화공간과 생활문화 프로그램이 만났습니다. 가까운 문화공간에서 누구나 악기를 배우고 작은 공연까지 할 수 있는 기타 등등 프로젝트가 진행됐는데요. 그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네, 마지막은 여운 있게.
부산 해운대구에 있는 이곳 나눌락은 생활 속 음악인들이 작은 소모임이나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연습홀을 대여해주는 공간인데요. 오늘은 기타 등등 프로젝트를 통해 꾸려진 밴드 스몰 앙상블 팀이 연습을 합니다. 스몰 앙상블 팀은 초보 연주자가 아니고요. 자신만의 악기를 조금씩 다룰 줄 아는 수강생들로 꾸려졌습니다.
스몰 앙상블이라고 해서 뭐 전공을 하셨는데 현재는 이제 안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음악을 열심히 차근차근 성인이 돼서도 차근차근 열심히 하다가 뭔가 조금 더 이 단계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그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고 이제 좋은 추억을 만들어서 오래오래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강사님이 연주하는 악기는 반도네온인데요. 강사님의 반도네온 연주에 밴드팀의 기타, 플룻, 첼로, 키보드 연주가 더해지니 환상의 하모니가 완성됩니다. 낯선 사람들이 음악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모여 함께 연주하면서 어느덧 마음을 나누는 사이가 됐습니다.
네, 마지막
사실 기다려지거든요, 목요일이. 목요일 오전마다 약간 다른 세상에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
저희 멤버들이 일단 너무 좋으시고, 네, 선생님부터 대표님까지 다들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또 우연찮게 또 저희 팀 분들이 아마추어 치고는 또 잘 하시는 분이어서 아, 나도 조금 더 연습해서 잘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31마디. 그죠? 이런 느낌으로 점점 확 커지게.
이 곡은 부산 시민공원에서 열리는 기타 등등 프로젝트 공연 프렌즈에서 연주할 곡인데요. 잊고 있었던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찾고 함께 연주할 동료를 찾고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까지 갖게 돼 너무 행복한 요즘입니다.
뭐 조그만 무대건 뭐 저기 제가 모르는 사람한테 연주를 해보는 거는 처음으로 하는 첫 무대 경험이라서 긴장도 많이 되지만 이제 조금 한편으로는 조금 기대도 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눌락에선 밴드 연습만 하는 게 아닙니다. 또 다른 기타 등등 프로그램도 진행되는데요. 저기 보이는 악기들은 연주를 위한 악기가 아니고요. 악기로서 생명을 다한 폐악기들입니다.
물건들이 많이 넘쳐나고 있잖아요. 다 너무 많이 버리고 있는데 저희들 선생님들과 함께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까 생각하다가 이 기타줄이나 바디나 조율기를 이용해서 이제 recycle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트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폐악기를 활용한 기타 등등의 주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때까지 그림은 이런 캔버스나 평면 작업의 그림을 했는데 오늘은 여기 기타에다가 이제 이 기타가 캔버스다 생각하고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 폐악기들을 이용해 예술작품을 만드는 작업도 기타 등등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기타를 캔버스 삼아 그림을 그리는데요. 수명을 다한 폐악기가 특별한 예술작품으로 태어난다는 사실이 그저 흥미롭기만 합니다.
사람들이 다 쓰임을 다한 이런 물건들을 가지고 새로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참 좋은 의미인 것 같고 조금 흥미롭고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금손 수강생들의 솜씨가 더해지니 정말 멋진 작품이 탄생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악기로서 생명을 다한 폐악기들이 멋진 예술작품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오늘 아크릴 또 물감 이용해서 기타에 직접 그림도 그려봐서 너무 새로운 걸 많이 접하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늦은 밤, 오늘은 또 다른 밴드팀이 모였습니다.
네, 지금부터 나눌락 생애 첫 밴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생애 첫 밴드팀인데요. 수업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작은 음악회를 마련했습니다. 공연 내용은 녹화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또 특별한 추억으로도 두고두고 남길 생각입니다.
화요일마다 귀한 시간을 내서 금요일 이렇게 7시부터 9시까지 모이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다들 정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사운드 만들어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함께 열정을 나눈 서로가 관객이 되어 생애 첫 밴드의 생애 첫 공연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저는 이제 직업이 있기 때문에 이게 따로 이렇게 뭐 친구를 만날 수 있다든지 이런 기회가 잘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음악 하고 있으면 그런 것들을 또 다 이렇게 조금 잊을 수 있고, 혼자 해도 친구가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기타 하면 노래도 할 수 있고 또 이게 악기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또 좋은 것 같더라고요.
혼자 할 때보다 같이 하니까 더 긴장하게 되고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제가 틀리면 이렇게 다 하모니가 좀 무너지는 거니까 조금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10월의 첫 주말, 부산 시민공원 다솜광장에서도 아주 특별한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기타 등등 8개 문화공간 19개 팀이 모여 연주를 하게 된 겁니다. 나눌락에선 스몰 앙상블 밴드팀이 공연을 준비했는데요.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여서 공연하는 게 또 오랜만이고 처음이어서 나름 설레고 또 긴장도 되는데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한 무대를 멋지게 마무리하는 스몰 앙상블 팀입니다.
아, 오랜만에 해서 좀 떨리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분들 되게 많이 만나서 앞으로도 좋은 인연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등등 8개 문화공간 19개 팀이 모여 만들어낸 시민들의 합주 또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냈는데요. 일상 속에서 문화를 공유하며 나눈 이 특별한 경험은 두고두고 추억의 한 페이지로 남을 것 같습니다.